윤태곤의 판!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코너입니다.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정치판을 한눈에 읽어드리는 시간. 아, 어떤 좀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서 정치판을 객관적으로 날카롭게 두루 잘 읽는 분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저희가 엄선했습니다. 아, 윤태곤 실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소개가 마음에 드셨습니까?
아유, 과분합니다. 예.
<laughs> 윤태곤의 판. 어, 이 판이란 이름은 마음에 드세요?
예, 제가 뭐 무슨 눈, 판, 사이다 뭐, 뭐 이런 것 좀 여러 번 해봤거든요.
<laughs> <laughs> 그러셨어요.
<laughs> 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판.
예.
아, 저는 사실은 제가 이 이름을 강력하게 밀었는데 이렇게 복잡다단하고 또 당마다 주장하는 게 첨예하게 다르고 뭔가 갈등이 많은 사회에서는 두루두루 전체적으로 읽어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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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저는 대체로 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예, 예.
정치인들이 말하는 이야기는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백 퍼센트 선이고 백 퍼센트 악이라는 건 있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요.
음. 아.
이런 부분에서 보면은 괜찮고 저런 부분에서 괜-, 보면 괜찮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볼 수는 있죠. 뭐 야구 경기를 제가 예를 많이 드는데 어떤 찬스에서 번트를 대느냐 강공을 대느냐 그 자체가 선과 악은 아니거든요.
네. 음. 아니죠.
근데 이 그 상황에 적절하냐, 그 선수의 뭐 기록이라든지 그 상황에 적절하냐, 그런 걸 우리가 이야기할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런 관점에서 좀 앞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예.
좋습니다. 윤태곤의 판 오늘 첫 순서.
네.
일단은 제일 뜨거운 곳부터 가보죠. 지금 대표 경선 치러지고 있는 국민의힘. 어, 사 일간의 투표 기간 중에 절반이 지났어요. 이 일이 지났는데 여러분 투표율이 삼십육 퍼센트.
네. 그렇죠. 당원 투표율 삼십육 퍼센트라고 하거든요.
와, 그럼 지난번 총 투표, 지난 경선 총 투표율보다 지금 뭐 월등히 높은 거죠?
높죠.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당원들이 투표를 할 수 있게 만든 게 한 십여 년 정도 됐어요.
음, 제일 높아요.
그게 제일 높았다. 그 전에 제일 높았을 때가 이천십사 년인데 생각해 보시면 이천십사 년은 박근혜 정부 한참 때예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계열 정당이 정말로 힘이 셀 때 보다도 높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삼십육 퍼센트 하면은 아니 그게 그렇게 높은 건가 보실 수도 있는데 보통 한 이십오, 이십육 이렇게 왔는데 상대적인 수치를 보면 높은 거다.
음.
그리고 이 수치는 관심도가 높다는 뜻이고 당원 수치거든요.
음. 네.
이렇게 수치가 높아지면요. 어, 당원하고 당, 이른바 당심 민심이 뭐 같니 다르니 이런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거의 수렴돼요. 높아지면은.
아, 당원 투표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민심과 당심이 등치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냐면요. 자, 당원 투표율 낮다라면은 관심도가 떨어지는 거고 말하자면 약간 핵심 당원 혹은 강경 당원 이런 분들이 투표를 많이 한다는 뜻이잖아요.
예. 음. 투표율 낮을 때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소금물이 있는데 물이 자꾸 날아가요.
음. 예, 예.
그럼 소금 양은 그대로지 않습니까?
그렇죠.
소금의 비중은 높아지고 물이 짜지는 거죠.
예, 예.
그럼 사람들이 보통 아, 이 물이 너무 짜서 문제다라고 하면 물을 넣어야지 해결이 되는 건데 오히려 인기가 없으면 물이 날아가 버린다.
음. 아, 아.
그러니까 과거에 보면은 뭐 과거 이야기를 드리기 그렇지만은 자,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그 진박공천 뭐 옥새 들고 나르샤 해가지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완전히 뭐 큰일 났죠. 그 당시에 새누리당이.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바로 전당대회를 치렀습니다.
음.
관심도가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누가 당대표가 됐는고 하니 이정현 당시 의원, 박근혜 전 대통령 복심.
음. 그때가 그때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가는 거죠. 그래서 탄핵까지 이어졌던 건데 국민의힘의 흐름은 그때하고는 반대로 가고 있다. 이런 말씀이죠.
아. 그럼 이렇게 투표율이 높으면 지금 다섯 명 후보 중에 누구한테 유리한 거예요?
어, 인기 좋은 사람이 유리한 거죠.
<laughs> 인기 좋은 사람이 유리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건 뭐 항상 저희가 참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서도 죄송한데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라고 뭐 이야기를 다 하니까 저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후보들이 되게 민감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이런 건 있는 거예요.
굉장히 민감해요. 음, 음.
자, 우리가 한 삼, 사 주 전 이렇게 했을 때 이준석이 되면 정말 돌풍 이변이다.
음. 음.
지금은 이준석이 떨어지면은 이변이다.
아.
대이변이다. 막판.
아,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죠.
이제?
네.
아니, 중진들은 그런 얘기 하세요. 이렇게 초반 투표율이 높은 건 전통적 지지층이 이준석 후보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지금 적극적으로 투표하고 있는 거다.
<laughs> 근데요, 모든 선거 때 보면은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석하시던데 그건 아니에요?
아, 이게 여론조사하고 바닥 민심은 다르다. 우리 불과 사칠 재보궐선거 때도 뭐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하셨지 않습니까?
다르다.
근데 그 전에는 그 상대편 쪽이 그런 말을 했었고, 거기에 비춰보시면은 조금 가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막판으로 갈수록 굉장히 설전이 거칠어지더라고요.
네.
뭐 워-, 원래 당대표 선거하면 이렇게 막 비방 문자 보내고 음모론 제기하고 뭐 이래, 이래, 이래요?
제 관점에서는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보다.
아, 좋아진 겁니까?
예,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또 점점 달라지는 게, 이거는 이번, 이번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 최근에 음, 전당대회에서도 그랬는데, 코로나 국면에서 이런 선거다.
음. 음. 네.
조직력이 옛날보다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랑방 간담회, 뭐 오찬, 조찬 모임, 뭐 만찬 모임 이런 것들 많지 않습니까?
예.
그게 후보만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조직원들이 풀뿌리로 전국에서 다 퍼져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방역 위반이잖아요.
많죠. 음. 그렇죠. 방역, 방역법 위반이죠.
예, 못 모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뿐만 아니라 곧바로 이거 끝나면은 이제 민주당 그 일 차 경선, 대선 후보 일 차 경선이 지-, 진행되는데 거기 그리고 앞으로의 다른 경선들까지도 코로나 시대 선거라는 게 우리가 뭐 내년 하반, 아, 올 하반기 정도 되면은 이제 전 국민적인 집단 방역이 이제 이루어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세계적으로 볼 때 뭐 쉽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예. 아. 음. 음흠.
그러면 우리 대선이 내년 삼월인데 그 이번 대선도 이런 코로나 시대의 선거에 영향을 받을 거란 거죠.
네, 네. 네. 어. 조직이 전만큼 힘 못 쓰는 선거가 대선도 될 것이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뭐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자, 뭐 제일 궁금한 질문은 누가 되겠습니까? 인데 이거는 제가 묻지 않겠습니다.
네.
대신 당대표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 국민의힘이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요 시나리오를 우리 한번 좀 짜보죠.
예.
우선 예선 겨-, 예비경선 득표율 일 위 이준석 후보. 만약 이준석 당대표가 탄생한다면 국민의힘 앞에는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지금 이제 사람들 관심이 약간 낮은데 국민의힘이 최고위원 그 경선도 동시에 진행 중이에요.
맞아요.
제가 조금 취재를 해보니까 그쪽도 비슷한 흐름이다. 예를 들어서 이제 초선 뭐 조수진 의원이라든지 배현진 의원이라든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어. 예, 예.
조수진 의원 같은 경우에 호남 출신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최고위원은 물론 이제 여러 명을 뽑으니까 좀 중진급하고 신진급이 조화를 이룰 건데 어쨌든 국민의힘은 이십일 대 국회 들어와 가지고 초선들의 이제 흐름이 셌는데 그런 흐름이 더 강해질 것이다.
음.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제 코로나 시대의 정치에 조금 더 적응을 빨리 하는 정당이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준석 후보가 말이 강하지 않습니까?
어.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특히 정보값이 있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공중전에 아주 능할 수 있는 후보일 거고 아마 제 생각에는요, 이준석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은 송영길 대표를 향해 가지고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김현정의 뉴스쇼 나와가지고 같이 맞짱 토론 하시죠.
음. 네.
뭐 그런 식의 압박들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저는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저 자리 마련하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그 정도가 될 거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여러 가지 혁신, 지금 이제 민주당이 뭐 우리 뒤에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열두 명의 의원들에게 탈당, 출당 권유를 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 공격적이 될 거다. 네. 예.
이것도 이준석 효과인 거죠.
아니, 민주당이 열두 명 후보한테 탈당 권유한 게 어떻게 이준석 효과예요?
말하자면은. 자, 이준석이 되면 어떡하냐? 우리도 바뀌어야 되는데, 우리도 변화해야 되는데 라고 했을 때 우리도 바뀔 수 있는 거 빨리 찾아보자.
예. 어.
선제적으로 조치를 취하자. 저는 이거는 이제 정, 음, 정무적으로 볼 때는 좀 위험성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큰 결심을 한 것 같아요.
음.
자, 십일일 날 금요일에 이제 발표가 나지 않습니까?
네.
국민의힘 전당대회 결과가.
예.
그 이전에 민주당이 우리가 먼저 이렇게 바뀌었다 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음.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당내에서 반발이 만만치 않은 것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아. 예. 그, 어, 왜요? 왜요?
만약에 당내에서 반발이 없고 아유 잘했습니다라고 하면은 밖에서 볼 때 에이 별거 아니네.
네.
아프지 않잖아. 그런 건.
아.
근데 이건 아프잖아. 가 되는 거잖아요.
당장 김한정 의원 지금 인터뷰하고 가셨습니다만 울분을 토하고 가셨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게 있을수록 야, 지도부가 결단을 대단하게 했구나 이렇게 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열두 분의 의원들 보면은 뭐 성격들이 다양한데 여기서 성격이라는 건 정치적 성격들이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송영길 대표하고 삼십오 년 지기 대학 동문이고 같이 운동도 같이 했고 그런 의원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정치적 성격. 네. 우상호 의원도 포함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뭐 육참골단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그게 아 진짜 뭐 하나 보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음. 음. 자, 지금 민주당 열두 명 출당 권유 조치도 이준석 바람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네.
그러면은 저 부동산 투기 의혹 지금 얘기하셨으니까 국민의힘도 전수조사 받아라. 아, 받겠다. 근데 감사원한테 받겠다. 지금 요런, 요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삼월 달에 서약서는 다 받아놨었어요.
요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다 하겠다. 그러면 이게 새 대표 체제의 첫 번째 과제가 되겠죠. 지금 이제 야당이, 아, 여당이 공세를 펴지만은 국민의힘 입장에서 아니 우리 십일 일날 전당대회 하니까 그거 끝나고 새 대표가 할 거야.
그렇죠. 음. 예.
그럼 국민들 입장에서도 그래 그때까지 우리 참아줄게. 그럼 그 다음 날 어떻게 할지 보자인데 제 생각에는 대표가 될 분들은 이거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누가 되든.
그렇죠.
어, 어떻게 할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모르죠. 뭐 감사원으로 할지 권익위로 할지.
음, 음.
그리고 또 제일 문제는 감사원에서 우리는 권한이 없는데요 라고 해버리면은 그게 제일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지금 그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권익위로 미투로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디가 됐든 간에 이 전수조사를 피하진 못할 거라고 보세요.
우리도. 그렇죠.
누가 대표가 되든.
네. 예.
오케이. 자, 이제 이준석 당대표가 됐을 경우 상황을 예상해봤고, 반면에 나경원, 주호영 혹은 홍문표, 조경태 이런 중진 후보들이 되, 될 경우는 어떻게 보세요?
중진 후보들이 될 때 오히려 더 셀 수도 있습니다. 아, 이준석 아니니까 이 바람 꺾인 거 아니야?
어, 그,
이런 이야기를 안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나경원, 주호영 이런 분들이 돼도 아니 내가 해도 더 세게 혁신할 수 있어.
음, 더 쓸 수도 있다.
이런 걸 처음에는 보일 거라는 거죠. 예.
나경원 후보 같은 경우를 조금 주목해보고 싶은데요. 사실은 이준석 후보 도전만큼이나 나경원 후보 도전도 이례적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일 년 전에 총선에서 고배 마시고 서울시장 선거 경선 탈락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다, 당대표 선거 나온 겁니다. 이거 이례적인 거거든요. 만약 이번에 나경원 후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타격이 이제 크겠죠. 크겠는데 이제 곧바로 대선 국면으로 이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네.
몇 달 있다가는. 그러면 이제 나경원 후보가 제 생각에는 어떤 포지션을 잡으면서 대선 경선에 또 바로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이고, 뭐 윤석열이 됐건 뭐 유-, 누가 됐건 간에 나경원을 옆에 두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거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자기의 역량으로 인해 가지고.
아, 예.
그렇다면은 뭐 또 다음에 또 뭔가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죠. 대선 이후에.
하지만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고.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윤석열 전 총장이 지금 경선의 막판 이슈가 됐는데 그, 요 얘기 잠깐 두고, 잠깐 뒤로 두고 민주당 이야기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민주당. 갑작스럽게 개헌 카드가 떠올랐어요.
네.
이낙연 전 총리는 개헌을 해서 토지공개념을 헌법에 넣자 이렇게 얘기했고, 정세균 전 총리는 대통령 사 년 중임제로 개헌하자 요 얘기를 갑자기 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아, 나 그거 반대다. 국민 구휼이 더 중요한 때다 이런 얘기했거든요.
뭐 경국대전 뭐 쓰는 것보다 뭐 구휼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 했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왜 이런 얘기가 갑자기 툭 나오는 거예요?
개헌이라는 게 한 십 년째 나오는 건데 국민들한테 개헌에 대해 가지고 물어보면은 거의 찬성해요.
찬성해요.
예.
어.
근데 개헌에 그럼 이런 거죠. 우리가 아까 이 앞에도 이제 연령 대통령 피선거권이 사십 세로 돼 있는데 이거라도 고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개헌은 역량이 되게 많이 들지 않습니까?
음, 음.
국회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되고 전국민 투표를 해, 거쳐야 돼요.
그렇죠.
그럼 기왕에 할 거 그것만 할 수 있냐?
음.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자. 그러면서 안 되기가 십상이었던 거죠. 지금까지는.
아.
지금 이런 이야기 나오지만은 판도라의 상자의 뚜껑을 탁 열면은 제일 크게 나올 것이 영토 조항이거든요.
어.
우리나라는 한반도와 그 부속, 부속도서를 영토로 한다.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여러 사실은 어, 법이 충돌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최상위법이 헌법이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헌법에 따른 북한 영토는 다 우리 땅이고 미수복지구예요. 헌법에 따르면 우리 빨리 수복해야 될 것이고 우리의 행정력이 반국가 단체 때문에 못 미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아, 헌법에 따르면 그러네요.
그렇죠. 헌법은 최상위법이니까.
그러네요.
근데 이게 현실하고 맞냐? 그럼 이걸 뭐 고치려고 하면 아니 그럼 뭐 통일을 안 하겠다라는 거냐?
이걸 어떻게 손볼 것이냐?
뭐 대한민국의 정통성 부정하는 거냐? 그렇기 때문에 개헌이 어려워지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헌론을 통해서 좀 뭔가 흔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항상 개헌론을 꺼내고,
안 될 거 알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울 거 안, 알지만 정치판을 흔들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선 던지는 카드가 개헌이다.
예. 그렇다면 이제 그 정도는 될 수 있겠죠. 대선 주, 근데 이것도 과거에도 잘 안 됐던 게 대선 주자들이 공동으로 아 내가 당선되면은 곧바로 개헌 추진하겠다.
음, 음.
이 앞 대선도 그랬고 또 앞 대선도 그랬었어요. 근데 대통령 되면은 뭐 적폐청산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으니까. 네.
어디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좀 달라지는 느낌으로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재명 지사가 그럼 반대하는 이유는 이 판이 흔들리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아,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뭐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시는 거고, 경선 연기론도 잠깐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다시 불붙는 느낌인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정치 스케줄을 보면요.
네.
이번에 유월 십일일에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면 곧바로 민주당의 이제 컷오프 경선 여섯 명을 뽑나? 이게 이제 바로 시작되게 됩니다.
바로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선 연기론도 그렇고 이재명 지사에 대한 공세도 강해지는 거죠.
음.
항상 이런 선거라는 거는 일 등에 대한 공격이에요.
음. 네.
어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경선 연기론, 그다음 최근에 그 기본소득제에 대한 공격 같은 것들이 다 이재명 지사에 대한 건데, 제가 흥미롭게 보는 것은 이재명 지사 강하죠.
아, 예, 예, 예. 음.
뭐 사실 지지율 차이로 치면 격차가 아주 큽니다.
이 위하고.
예.
예.
근데 지금까지 이재명의 강점은 언더독이었거든요. 뭔가 약자, 도전자 이런 면모를 통해 가지고 강점을 보여온 건데, 이제는 일 등 수비하는 사람으로서는 사실 이재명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상상을 해본 적은 별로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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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여러 가지 경기지사 된 이후에도 뭔가 공격이 들어오면 역공, 더 세게 역공 이런 식으로 이제 판을 헤쳐나갔는데, 이제도 그런 게 가능할 것이냐.
음. 그쵸.
근데 또 여당의 후보가 되려면 어느 정도의 안정감을 보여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방어를 잘 할 수 있을지 저도 참 재밌게 지켜보고 있어요.
음.
앞으로 이재명 지사가 어떤 식으로 할지.
이재명 지사가 어떤 스탠스를 잡을지.
네.
일단 경선 연기는 이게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 아, 틀리셔도 괜찮아요. 어, 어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차적으로 뭐 논리적으로야 경선 연기를 우리만 너무 빨리 할 수 있냐, 저쪽은 뭐 더 천천히 하는데 그런 것도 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제일 문제는 제가 생각할 때 국민들이 별로 여기 관심이 없어요.
음. 네, 네, 네. 아.
이슈가 이슈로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 국민들이 관심이 없어요?
주위에서 경선 연기 이야기하는 분 많으세요?
제 주변엔 많아요.
아, 많으세요?
저는 시사 프로 만드는 사람들이라 제 주변엔 많은데.
<laughs> 예. 아니, 사적인 주위에, 제 주위에는, 사적인 주위에는 아무도 없거든요.
<laughs> 예. 아니, 방송국 사람 말고는 제 친구들은 이런 얘기 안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재명이 되냐 윤석열이 되냐 이까지는 올라왔어요.
예.
제가 생각할 때 대중적 관심이.
예, 예.
근데 경선 연기론까지는 별로 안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경선 연기론이 이슈가 되려면요, 뭐 코로나 때문에 연기한다, 이거는 논리적으로는 되지만은 사람들한테 크게 와닿기는 쉽지 않은 거고, 일 등, 이 등하고 비슷하면 아, 조금 이렇게 바꾸면 뒤집힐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하. 음. 음. 네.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출렁거릴 때 그게 이제 힘을 받는다는 거죠. 예, 강하게 찬성도 하고 강하게 반대도 하는데 지금은 찬반이 있긴 있는데 조금 우물 안에 있는 거.
출렁거려야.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에는 유월 십일일 이후에 국민의힘의 어떤 변화, 국민의힘발 변화, 그리고 아까 부동산 문제에 대한 대응도 있을 것이고, 민주당 쪽에서 이제는 이제 우리의 시간이다.
예, 예. 예.
또 민주당의 이제 좀 후발주자들 같은 경우에 이걸 더 세게 치고 나올 가능성이 높죠.
음.
이슈화 시키기 위해서.
음.
예.
아하. 그 결국은 국민의힘 전당대회 끝나야, 끝나야 뭐가 보이겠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아주 윤석열 전 총장 얘기를 잠깐 여쭈려고 그랬는데 한 일 분 남아가지고 이분은 어, 어떻게 국민의힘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여름에?
가는 거는 기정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빨리 들어가서 뭘 만드냐, 아니면 내가 뭘 좀 만들어 놓은 다음에 들어가느냐, 그 차이 아니겠습니까?
기정사실이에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취재를 해보니까 약간 내부에서 의견이 조금 엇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 보도도 계속 들어간다고 했다가 여름은 아니라고 했다 나오는 것도 내부에 이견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근데 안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이 역시 유월 십일일까지는 미뤄놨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때부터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진짜로 이준석 후보가 윤석열 전 총장 배제하는 거라고 보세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준석 후보 말에 동의하는 거는 당대표가 누가 되든지 간에 이기는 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어. 예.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어, 그렇겠죠.
그러니까 윤석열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냐니까 뭐 배제하고 그런 건 없을 겁니다.
음. 어. 그건 아니라고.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늘 판을 한번 쭉 읽어봤고요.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 결정된 후인 다음 주에 <laughs> 다음 주에 또 한번 판을 읽어보도록 하죠.
예.
윤태곤의 판, 의제와 전략그룹 더모아, 의제와 전략그룹 더모아의 윤태곤 정치분석실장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